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삼 일 입춘입니다. 세월은 어느새 흐르고 흘러 일월이 지나고 이월로 접어들어 오늘이 벌써 입춘입니다. 날씨는 아직 풀리지 않아서 영하 십 도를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 지역이 영하 구 도, 십 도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강원도 지역에는 영하 이십 도가 넘는 지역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날씨는 쌀쌀한 가운데 오늘이 입춘입니다. 봄에 접어든 입춘, 봄을 알리는 입춘. 날씨는 영하 십 도까지 싸늘하지만 태양은 머지않아 봄 기온을 우리들에게 비춰줄 것입니다. 오늘 저 건물 뒤쪽에 동쪽 하늘에 구름 한 점 없는 청천 하늘에서 막 심차게 떠오르고 있는 태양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 봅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인천광역시입니다. 심차게 솟아오르고 있는 입춘날의 일출 모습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대한민국 국민과 칠십팔억 세계 모든 사람들께 입춘날의 일출 모습을 영상에 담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차가운 겨울 날씨에 대한민국과 세계의 모든 나라에서 기승을 부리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하루속히 대한민국과 세계 모든 나라에서 사라지기를 기원해 봅니다.
발전하고 있는 인천광역시의 모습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는 대한민국의 각 도시 도시마다 십 년이 지나면 강산이 변한다고 하였듯이 도시의 모습이 하루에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힘차게 동쪽 하늘에 떠오르고 있는 저 태양, 입춘날의 태양 일출 모습을 태극기 교육원 원장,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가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영하 십 도의 차가운 겨울 날씨에 국민 모두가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여기는 인천광역시입니다. 감사합니다. 인천에서 황선기였습니다.